오늘도 hello! 우리 제자들 좋은 하루 보내고 있어? 오늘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기다리는 오 분 짤 수업이 돌아왔습니다. 류티가 계속 힘이 날 수 있게끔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써줄 거지? 야, 그런데 니네 치사하게 지난번 보니까 조회수 겁내 높은데 좋아요는 왜 곧다구야? 눌렀니? 눌러, 눌러. 자, 그럼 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반 정말 많은 어, 선생님한테 상담을 요청하는 게, 선생님 저는 아직 명확한 꿈이 없어요. 선생님 저는 무슨 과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근데 생각을 해봐. 대한민국 십칠 세 또는 십팔 세 청소년들이 뭘 하고 살았어 그동안? 학교, 학원, 피씨방, 학교, 학원, 코인 노래방. 거의 대부분 이렇게 살았잖아. 그러니까 정말 대한민국의 직업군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지 뭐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데 꿈을 정한다라는 건 불가능이야. 그리고 대부분의 대학에서도 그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자소서가 자소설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 나 지금부터 목표를 정해야 돼 하고 삼 박 사 일 고민해봐라. 그게 답이 나오나? 안 나온다니까? 선생님이 조언해주고 싶은 건 대략적으로 나는 문과인지 이과인지 그것만 정했어. 그거라도 정말 잘한 거야. 문과 이과인지를 일단 대략적으로 정해놓고 내가 잘하는 과목 못하는 과목만 내가 한 번씩 나를 돌아봐봐. 그것만 해도 충분해. 나는 수학을 너무 못해. 그럼 일단 수학과 끝났어. 통계 끝났어. 그냥 그런 식으로 그 과목과 관련 있는 학과를 지우면서 소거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 내 목표에 조금 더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꿀팁이 됩니다. 자, 또 어, 선생님의 사례를 한번 얘기를 해줄게. 선생님은 중삼에서 고일 올라갈 때 뭐 연예인을 준비했었고, 막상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이제 학교를 다닐 때 나도 정확한 꿈은 없었거든. 근데 국어 수업 시간에 국어 선생님이 왜 돌아가면서 책을 읽어보라고 시키잖아. 그때 선생님이 책을 읽었네. 근데 이제 그 선생님 아마 기억도 못 하실 거야. 선생님이 책을 다 읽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그런데 지혜야, 어, 너는 딕션이 좋고 전달력이 좋아서 뭐 앵커나 기자나 뭐 이런 거 하면 되게 잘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딱 하셨는데 나는 그때 우와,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 아, 내가 말로 하는 직업을 하, 하면 되게 잘할 수 있겠구나. 선생님은 그때 말하는 직업에 대해서 찾아보기 시작했어. 그래서 어, 심리상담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었고, 그래서 선생님은 심리학과를 가게 되었고. 자, 그런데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고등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너네도 모르게 어떻게 보면 뭐 봄이 언제 왔는지 모를, 모르게 갑자기 찾아오잖아. 정말 봄바람, 가을바람처럼 정말 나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직업군이 생길 거야. 그러니 지금부터 너무 조바심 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알겠지? 자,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며 선생님이 짠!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서울대, 의대 합격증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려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이천이십 학년도 들어간 친구죠. 서울대 의대 수능에서 하나 틀린 친구야. 근데 이제 이 친구도 옛날부터 계속 목표했던 게 물리학과였거든. 물리학과였는데 막상 성적이 나오니까 꿈이 바뀌게 되는 거야. 정말 그래. 근데 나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어. 내 성적이 뭐든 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이라 내 꿈을 내가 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 꿈이 없는 친구들 중에서, 음, 성적이 안 돼서 결국은 내 성적이 내 꿈을 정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 나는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되니까 갑자기 막 물리학과 가고 싶-, 가고 싶어. 아니, 난 갑자기 의사가 되고 싶어. 근데 성적은 막 개차반이야. 그럼 뭐야? 그냥 꿈은 꿈인 거야. 목표가 아니라 꿈이 돼버리는 거야. 내 성적이 내 인생을 결정해주게 되겠지. 우리 제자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공부 공부, 어른들은 왜 공부 공부할까 하는데 선생님 생각했을 때는 공부 공부보다는 부모님이 살아보니까, 어른들이 살아보니까, 어, 너네는 자격지심이라는 것을 안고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인 것 같아. 잘 생각해봐. 얼굴이 정말 이쁘고 정말 잘생긴 아이들이 외모에 대한 자격지심 있을까? 없어. 돈이 겁내 많은 청담동 제자야. 청담동 제자 아니지. 청담동, 뭐 압구정 그런 뭐 자, 뭐 자제야. 자녀분이야. 그런 아이들이 돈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겠어? 없겠지. 성적도 마찬가지야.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성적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을까? 아니, 보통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어, 왜 이렇게 어른들은 공부 공부하는 거야? 이런 이야기하는 아이들 잘 봐봐. 다 공부 못하는 애들이야. 어, 대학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결정해주는 건 아니지만 내가 대학을 못 가잖아? 그러면 어쨌든 백만 명이 다 인정하지만 대학을 못 갔다라는 거, 좋은 대학을 못 갔다라는 게 그 사람 평생의 자격지심이나 컴플렉스로 존재할 수밖에 없어. 우리는 이제 시작하는 꽃봉오리 단계잖아. 나는 우리 제자들이, 음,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컴플렉스, 자격지심이라는 게 없었으면 좋겠어. 지금은 다 똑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교복 입고 같이 공부하고 어, 그렇게 큰 인생의 차이가 없으니까 이렇게 살아도 될 것 같잖아. 지금 막 피씨방에서 뭐 열 시간, 막 노래방, 노래방에서 막 다섯 시간 괜찮을 것 같잖아. 그런데 교문 밖을 나가는 순간, 정말 열아홉 살 십이월이 되는 순간 정말 여러분들 인생은 다 달라져. 누구는 지방에 내려가 있을 거고 누구는 서울 기숙사에 들어가 있을 거고 정말 인생이 달라지거든 얘들아. 나는 우리 제자들이 모두가 다 당당하게 그리고 자격지심 없는 그런 스무 살을 맞이했으면 좋겠어. 자, 그럼 지금까지 오 분 오십육 초. 야, 이거는 공부 아니잖아. 이거는 빼줘야 된다. 자, 그럼 신나게 오 분 짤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번 수업에 어근 너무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더라고. 선생님이 또 어근으로 인강 찍었던 사람이잖아. 어근 수업 많이 많이 해줄게. 오늘은 내신에서 많이 나오는 혼동 어휘를 준비를 했어요. 한번 적어볼게. Per, 어, severe.
또 persevere, 얘랑 비슷하게 생긴 단어 preserve. 자, preserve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Persevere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자, 그럼 얘는요. Aptitude 또 altitude. 얘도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또 있어요. 어, 또 비슷하게 생긴 단어 한번 가볼까? Conserve 또 preserve. 하나만 더 갈게요. Consciousness. Consciousness 진짜 많이 나오지. 그리고 얘는 conscience. 자, 내가 알고 있는 단어가 정확하게 몇 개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persevere, 얘 먼저 가볼까? 얘들아, severe, severe, severe 이런 약간 좀 막 이런 약간 막 욕 같지 않아? Severe, 혹독한, 힘든 막 이런 거야. 힘들면 어때? 막 욕 나오지. 그런데 per, 이제 이거야. Per, 구세주지. 얘들아, P E R, through 기억나? Perspire, 뚫고 나오는 나의 숨, 땀. Perspective, 뚫고 보는 나의 시력. 그래서 뭐다? 관점. Persevere. 그러면 나의 이런 힘듦을 per, 뚫고 이겨내는 것. 그래서 persevere 이러면 인내하다, 견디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선생님 preserve는 뭐예요? Pre라는 단어 자체가 미리지. 그래서 왜 preview 이런 거 있잖아. Prepare, 그지? Preserve. 그러면 선생님 serve는 뭐예요? 우리 serving 하다, serve 이런 거야. Serve 제공해 주는 거지. 따로 떼놓는 거야. 그래서 preserve 이러면 뭐다? 보호하다. 미리 떼놓고, 미리 떼놔서 보호하다. 보호하다. 그래서 preservation, 보호, 자연보호 들어봤죠? Aptitude 한번 가볼게요. apt. 우리는 얘를 집중해야 됩니다. apt 자주 나오죠. Apt라는 단어 자체가 적절한 또는 능숙한 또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는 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왜 우리 be apt to 많이 들어봤죠? Aptitude라는 건 그러면 어떤 거를 되게 잘하는 거니까 aptitude는 적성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적성, 소질. 자, 그럼 선생님 altitude는 뭐예요? 얼, 얼, 얼 이런 거 생각해. 어, 키 큰데, 어, 성적 높은데. 그래서 altitude는 높은, 그래서 명사로 고도라는 뜻이죠. 고도. 자, 그럼 conserve 한번 가볼까요? Con 역시 함께, serve. 자, 보존하자, 함께 제공하자, 함께 따로 떼놓자. Conserve, conservation 역시 보호하다. 자연 보호하다 할 때 같이 나온 단어죠. Preserve랑. 쌤, 얘랑 얘랑 그럼 동의어인가요? 당근이지, 동의어지. 그럼 선생님, conserve, 어머, 얘 나 뭐라고 썼니? 갑자기 또 preserve 써놓은 건 뭐니?
떼대댕 이게 아니라 conserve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converse입니다. converse. 어? 선생님, 저는 converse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얘 명사 선생님 한번 써볼까? conversation. 얘가 명사야. conversation은 다 알면서 conversation에 동사 써봐라 이러면 또 못 쓴다? 품사 변형이 이래서 헷갈려. conversation 대화하다, 대화. conversation 대화라는 뜻이잖아. 그럼 converse 마찬가지야. con 함께, verse. 우리 verse 왜 랩에서 verse 뭔지 알지? verse가 운 막 이런 거잖아. 함께 대화를 주고받는 것, 함께 운을 주고받는 것. 그래서 converse 대화하다. 동사로 대화하다. 됐나? 자, 그럼 consciousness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이거 conscious 여기까지 정말 많이 나오지. conscious란 단어가 형용사로 의식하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consciousness 명사형이죠. 그래서 인식, 의식이라는 표현이에요. 의식, 알고 있는 거. 선생님, 그럼 conscience 얘는 뭐예요? 야, 여기서 우리 보여? science 보이네. science 과학이지. 얘들아, 이런 거 생각해. 너네 지금 류티가 내준 미션 열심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과학 탐구 들어갑니다. 막 거짓말 탐지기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겁내 양심적으로 뻥친 거 다 털어놓을 수밖에 없잖아. 과학이잖아. 다 걸려. 이건 뻥이 안 돼. con 거기다가 여기에 science가 들어갔다. conscience 얘는 뭐다? 양심이라는 뜻이다. 양심. 됐나? 자, 과학적 탐구 들어갑니다. 이제 양심적으로 우리가 다 털어놔야겠지. 자, 그럼 얘의 형용사형도 정말 많이 나오죠. conscientious. conscientious. 역시 어, 과학 들어갔네. 그러니까 양심적인. 됐어요? 자, 병맛이지만 이렇게 선생님이 정말 많이 고민하고 이거 찍는 건 오 분이지만 사실 선생님은 한 시간 넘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막상 막 딱 맞아 떨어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자, 이제 문법 하나만 정리 들어갈게요. 문법이라, 문법이라기보다는 얘들아, 어, 한번 정리한 적은 있지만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요 표현을 쫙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오늘 apt가 나왔으니까 apt 나온 것부터 정리 들어갈게요. be apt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inclined to 역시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be likely to 제일 많이 나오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또 be prone to 여기서 prone 좀 특이한 거 기억나, 얘들아? prone이라는 단어는 prone to 다음에 명사도 가능하고 동사도 가능하더라. 동사도 가능하고 명사도 가능하더라. 됐나? 자, 그리고 be disposed to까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요 오총사를 꼭 기억해 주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한 오 분 짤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도움이 많이 됐나? 도움이 많이 되길 바라며 선생님이 힘이 나게끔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줄 거지? 오늘도 유티와 함께한 우리 제자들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뿅!